오늘은 영이라는 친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여기 영이, 영이라는 친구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 지금 이렇게 장난감 가지고 재밌게 놀고 있어요. 여기 친구들도 혹시 장난감 좋아해요? 장난감? 네, 장난감 좋아해요. 근데 이렇게 재밌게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는데 영이네 엄마가 왔어요. 영이 엄마가 와서 영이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영이야, 엄마가 여기 앞에 잠깐 나갔다 올 테니까 그때까지 울지 않고 잘 혼자 놀고 있으면 엄마가 이따가 장난감, 영이가 갖고 싶은 장난감 사줄게 하고 약속을 했어요. 약속. 그러자 영이는 알겠다고 하고 엄마가 나갔다 오는 동안 혼자서 이렇게 재밌게 장난감 가지고 놀면서 울지 않고 엄마가 올 때까지 기다렸어요. 그럼 우리가 오늘 한번 같이 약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친구들은 약속이 뭔지 알아요? 약속이 뭔지 알아요? 약속이란 말 들어봤어요? 약속은 이제 영이가 엄마가 아까 약속을 한다 그랬는데 만약에 영이한테 엄마가 그 약속을 지키지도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엄마가 어, 울지 않고 기다리고 있던 영이한테 장난감을 사주지 않게 되면 그 다음부터 엄마 말에 믿을 수 있을까요? 아니요, 없겠죠. 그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영이는 믿을 수 없겠죠. 근데도 영이는 엄마 말을 듣고 울지 않고 기다렸어요. 그렇게 기다릴 수 있었던 건 엄마가 그 말의 약속을 지킬 걸 알아서 엄마 말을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약속에 대해서 생각할 때 우리가 그 엄마를 믿었기 때문에 그 약속이 이루어질 수 있는 걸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오늘 그래서 말씀 본문을 통해서 한번 그 약속에 대해서 더 깊이 알아볼게요. 여기 보면 오늘 말씀 본문의 주인공인 아브라함이 나왔어요. 우리 같이 이름 한 번 더 불러볼까요? 아브라함. 네, 아브라함이란 인물이 어, 이렇게 집을 짓고 양을 키우며 아내와 함께 살고 있었어요. 근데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그 내용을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너는 너의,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말씀하세요. 친구들, 만약에 아무도 모르는 그런 지역으로 이사를 가게 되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갑자기 이사를 가게 되면 마음이 어렵겠죠. 적응한 자기가 우리 익숙하던 그런 곳에 있지 않고 하나도 익숙하지 않은 새로운 곳에 가게 되면 놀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아브라함의 표정도 보면은 얼굴이 놀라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어서 말씀하세요. 우리 같이 한번 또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리하면 내가 너를 통해 큰 민족을 이루고 많은 사람들이 너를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신 후에 약속을 하셨어요. 그 약속의 내용이 뭐냐 하면 아브라함을 통해서 큰 민족, 큰 나라를 이루고 그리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는다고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자 아브라함은 이렇게 말했어요. 네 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 순종하겠다고 했어요. 근데 아브라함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아브라함이 갑자기 이사를 하게 되는 것도 당황스럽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약속을 안 지켜주실 수도 있어서 사실 안 믿고 안 따를 수도 있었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바로 지금 이렇게 짐을 싸서 이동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지금 보면 낙타에 그동안의 그런 짐도 싹 챙기고 그리고 집에 있던 그 친척들과 아버지에게 인사를 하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땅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하나, 아브라함이 어, 하나님의 말씀에 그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믿었기 때문에 저렇게 행동을 한 건데, 우리가 어, 그 믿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신 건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칭찬하셨어요. 근데 아브라함의 그 칭, 믿음을 칭찬하시면서 아까 약속하신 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는데, 아까 약속하신 내용 중에 아브라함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는다고 했어요. 근데 그 복이 뭔지 한번 우리가 살펴볼게요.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말씀 읽어볼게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네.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까 복을 주신다고 했는데 아브라함의 자손에 예수님이 있으세요. 아브라함의 자손의 자손의 자손에 계속 가다 보면 아브라함의 자손에 보면 예수님이 있으세요. 근데 예수님이 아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복이에요. 하나님이 어, 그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을 주신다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을 주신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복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 사실을 믿, 믿을 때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복을 우리도 똑같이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데 이렇게 예수님 안에서 함께 예배하며 우리가 기도하며 나오는 습관을 가져야 해요. 그러면 우리는 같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떠한 모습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있는 친구들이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아까처럼 장난감 가지고 놀고 있죠? 근데 여기에 있는 친구는 장난감을 혼자 이렇게 안고 있어요. 여러, 여러 장난감을 혼자 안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기 때문에 이렇게 혼자 막 욕심내서 장난감을 다 가지고 막 끌어안고 이러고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주변 친구들에게 나눠주면서 우리 함께 즐겁게 함께 놀 수 있는 모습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또 살펴볼게요. 여기 있는 친구가 울고 있는데 왜 울고 있는 것 같아요? 때려서. 네, 옆에 있는 친구가 이렇게 이마를 때려가지고 지금 이 친구가 울고 있어요. 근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 말씀에 살펴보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했어요. 근데 우리가 사랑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때리고 있는 모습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의 태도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이렇게 옆에 있는 사람을 괴롭히는 게 아니라 사랑하고 때리지 않고 미워하지 않는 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태도예요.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또 살펴볼게요. 지금 여기 있는 친구 뭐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아까 했듯이 기도무릎, 기도손, 기도눈 하고 기도를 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이 계신다는 그 사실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내려왔다는 그 사실을 믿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밥 먹기 전에도 기도할 수 있고, 그리고 잠자기 전에도 기도할 수 있고, 집에서 엄마 아빠와 가정예배 아니면 오로라 예배를 드리면서 같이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나눈 이 말씀의 내용처럼 우리 유아부 친구들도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의 복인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같이 구원받는 주님의 사람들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네.